도시 전체에 깃들어 있는 전통과 문화의 향기. 그 중심에서 구리 문화의 허브로 구리시의 역사와 문화를 간직하고 지역 고유 문화의 개발, 보존, 전승하는 데 앞장서는 구리문화원. 1991년 설립되어 30살을 넘어선 구리문화원은 꿈을 향해 도전하는 당당한 푸른 청년의 마음으로 새로운 희망을 품습니다. 1991년 김종국 초대 문화원장을 필두로 문춘기, 김순경, 김문경, 안영기 원장을 거쳐 현재 탄성은 문화원장의 진두지휘 아래 활발한 문화활동을 추진하고 있는 구리문화원은 구리시의 소중한 역사를 담습니다. 구리에서 출토되는 수많은 유물 유적은 물론 예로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다양한 전통 문화를 계승 발전시키며 선조들의 찬란한 역사를 기억하고 새로운 세대가 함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전국 유수의 문화원들 사이에서도 최고라 자부하는 구리문화원이지만 더욱 발전하고 성장하여 빛나는 내일을 만들 수 있도록 오늘도 힘차게 달리고 있습니다. 구리 지역 문화의 전승 발전을 최우선 주요 사업으로 꼽으며 현대적인 감각에 발맞춘 다양한 강좌와 행사, 이벤트 등을 진행하며 더 많은 시민들과 소통하고 있는 구리문화원. 30년을 이어오며 문화는 현재의 삶을 담는 그릇으로 좋은 문화가 자리 잡아야 행복한 미래를 기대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많은 노력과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오랜 전통을 가지고 있지만 자칫 역사 속으로 사라질 뻔한 갈매동 도당굿을 문화재로 승인시키며 이어나가는 데 기여하고 구리 지역의 향토사를 재정립하며 구리의 민속문화를 한눈에 알아보고 기록하는 여러 간행물들을 발간해 많은 구리 시민들에게 자긍심과 정서를 고취시키기까지 누군가는 반드시 해야 하는 일.
쏜살같이 변하는 현대사회에 새로운 세대에게 더 큰 희망의 내일을 줄 수 있도록 우리의 역사의 문화, 정신을 계승하고 발전시키며 시대를 잇고 세대를 잇겠습니다.
전통과 미래를 견고하게 잇는 명실상부한 구리시 문화의 허브. 지금까지의 30년을 바탕으로 구리문화원이 더 큰 희망과 미래로의 도약을 약속합니다.